가장 예쁘고 아름다운 것들만 모아놓은 외모는 어떨까요? 그러니까 예를 들자면 눈은 세상에 제일 예쁜 눈, 세상에서 제일 예쁜 코, 세상에서 제일 예쁜 입, 세상에서 제일 예쁜 이상적인 얼굴형, 이런 것들을 다 모아서 조합을 해가지고 사람을 만든다고 하면, 그린다고 하면 그 모습은 어떨까? 그렇게 만든 것이 있습니다. 그 바로 불상입니다. 그래서 불상은 세상에서 가장 예쁘고 아름답고 멋있다고 하는 그 부위들을 관상하게 맞춰서, 관상 아시죠? 함부로 막 붙이면 안 되잖아요. 관상에 맞게끔 조합을 해서 만든 우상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32상 80종호라 그래요. 그러니까는 불상에는 크게는 32가지 아름다움이 모여져 있고, 이것을 좀 더 구체적으로 얘기하면 80가지가 된다 그래요. 여러분, 자, 이마는 어떠한 이마가 예쁘고 멋있는 이마입니까? 양장로님, 어떤 이마가, 우리 양장로님 이마가 예쁘신데, 어떤 이마가 예쁘고 멋있는 이마일 것 같아요? 우리 상식에는?
약간 이마가 튀어나온.
아, 제가 1, 2, 3번 물어보면 동일한 게 다 앞장구, 앞에 펄 튀어나온 게. 예, 근데 그러지 않았어요. 그 시대 때 부처 불상을 만들 때는 어떠한 이마가 좋은 이마냐면 평평하고 넓은 이마. 반듯하고 바르게 평평하면서 넓은 이마. 저는 틀렸습니다. 이마가 짧아서, 예, 좁아서. 예, 이마가 넓고 평평해야 돼요. 눈은 연꽃과 같아야 됩니다. 예, 눈썹은 소의 눈썹과 같이 길고 가지런해야 돼요. 그죠? 예. 그런 식으로 세상에서 가장 좋은 외모를 관상에 맞게끔 가장 완벽한 것을 만든 우상이 바로 이 불상입니다. 그 내용들을 보면 몸통은 뭐와 같아야 돼요? 몸통은 사자와 같아야 돼요. 몸은. 다리 장단지는 뭐와 같아야 돼요? 사슴과 같아야 돼요. 그래서 불상에는요, 비만이 없어요. 다 몸이 쫙 빠졌죠. 그죠? 네. 오늘 예배 드리는데 아까 교인들 보니까 저보고 목사님께 살이 빠지셨어요 그러는데 저 아직 멀었나 봐요. 제가 미국 연수 갔는데 주변에 있는 목사님들 저보고 하시는 말씀이, 아, 목사님 왜 이렇게 배가 나왔어요 그러더라고요.
근데 솔직히 말하면 제가 지금 기운이 없어갖고 뺄 수가 없어. 이제 더 너무 빼가고 기운이 다 빠져가지고. 예, 보는 관점이 다른 건데 부처의 우상 보세요. 부처상은요 몸이 늘씬해요. 사자의 몸통이에요. 그렇게 다 나누는 거예요. 그 중에 80종을 좀 더 세부적으로 나누면 피부가 나옵니다. 부처의 피부가. 세상에서 가장 아름답고 건강한 피부는 어떠한 피부일까? 전순정 권사 어떠한 피부일 것 같아요? 어떤 피부가 제일 좋은 피부예요? 예? 맑고 투명한 거. 피부는 거칠거칠하면 안 돼. 맨질, 불상 보세요. 어때요? 맨질, 맨질 그냥 기름이 쭉 흐르잖아. 그죠? 기름 잘잘잘 흐르는데 색깔은 우리는 백옥과 같은 피부를 좋아하지만 건강한 피부는 구릿빛 피부죠. 그런 식으로 부처의 피부는 자금색입니다. 황금색인 거예요. 그래서 가장 좋은 건강한 피부, 자금색. 우리말로 하면 구릿빛 피부. 그래가지고 구릿빛이 아니라 황금으로 이렇게 쫙 이렇게 도색을 하죠. 그래서 예쁘게 이제 만들죠. 그래서 이 부처의 불상은 뭘 함축했냐? 세상에서 가장 아름답고 좋다고 하는 것들의 결정판입니다. 가장 좋은 것들을 가장 좋은 관상에 맞춰서 조합해서 만든 우상입니다. 그래서 이 부처를 한마디로 함축하면 뭐로 보여요? 여러분들은 부처가 뭐로 보여요? 저는요, 금덩어리로 보여요. 금덩어리. 여러분, 내 앞에 금덩어리가 있으면 좋아요? 좋아요? 좋죠. 제가 요즘에 갖고 싶은 게 하나가 생겼습니다. 그게 뭐냐면 50돈짜리 금목걸이. 이야! <laughs> 그걸 바르면 목에 어깨에 힘이 막 들어갈 것 같아. 예. 금은요, 내 마음을 뜨게 합니다. 좋죠. 예. 전순정 권사님 그게 한 50돈 되는 금목걸이 같은데요. 빛이 막 납니다. 예. 아, 그런가요? 그런 거예요. 우리는 금덩어리가 너무 좋아요. 그죠? 예. 근데 예수님은 정반대인 거예요. 예수님에게는요, 매력이 없어요. 부처는요, 매력이 많죠. 세상에 좋은 매력들을 다 모아놨으니까. 근데 예수님은 아무 매력이 없어요. 보잘것없고 초라합니다. 그 이사야서 53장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같이 봅시다. 그는 주 앞에서 자라나기를 연한 순 같고 마른 땅에서 나온 뿌리 같아서 고운 모양도 없고 풍채도 없은즉
우리가 보기에 흠모할 만한
우리가 보기에 흠모할 만한 아무 것이 없도다. 우리가 보기에는 금덩어리가 좋고 매력적이고 아름다운 것이 좋은데 예수님에게는 아무것도 그런 것이 없는 거예요. 예수님에게는 금덩어리가 아니라 초라한 나무 십자가입니다. 부처를 금덩어리로 비유한다고 하면 예수님은요, 초라한 나무 십자가인 거예요. 아무 매력덩어리가 없고 세상 가치에서 보면요, 흠모할 것이 아무것도 없어요. 제가 자주 물어보는 질문이 예수님이 부럽습니까? 불쌍합니까? 물어보면 대부분의 사람들은 예수님이 불쌍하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 불쌍한 예수님을 왜 믿는지 모르겠어요. 예수님에게는 세상 관점에서 보면요, 흠모할 것이 아무것도 없어요. 여기에 이제 신앙의 오류가 옵니다. 무슨 오류가 오냐? 믿음이라는 것은 내 심장을 바치는 겁니다. 내 심장을. 내 심장을 바친다는 것은 뭐냐면 내 마음을 예수님 앞에 바쳐서 내 마음에 예수님이 제1의 현실감이 돼야 되는 거예요. 인간의 마음은 참 독특한데요. 인간은요, 인간의 마음은, 우리의 마음은 1등만 기억합니다. 어떤 옛날에 그런 일이 있었어요. 1등만 기억하는 이 세상 막 하면서 뭐 무슨 세상, 안 좋은 세상 얘기하지만 우리의 마음이 그래요. 우리의 마음은 1등만 기억합니다. 내 마음에서 첫 번째 되는 것이 내 삶의 현실감이 됩니다. 예를 들어서 나는 돈만 있으면 만족할 것 같다. 난 돈만 있으면 더 바랄 것이 없고 행복할 것 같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은 왜 그러냐면 돈이 내 마음에서 1등 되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렇게 돈이 마음에서 1등 되신 분에게는요, 돈만 있으면 되는 거예요. 자녀가 공부를 좀 못해도요, 관심이 없어요. 돈 버는데 관심이 있죠. 그러니까 돈 버느러 다니라고 사업하러 다니라고 막 돌아다녀. 그럼 가족에서 아내와 아이들은 뭘 바래요? 그냥 그거 좀 그만 벌러도 되는데, 그만 벌고 집에 와서 가족들 같이 재미나게 지내면 좋은데, 사업하는 분의 마음, 남편의 마음에 돈이 1등이니까는 돈이만 있으면 되는 거지. 가족이 뭐 니네들이 내가 벌어준 걸로 그냥 먹고 살면 되는 거지. 우습게 여긴단 말이에요. 그런 분들은 집을 살 때도 뭘 보고 사겠어요? 이게 집값이 오를지 안 오를지 보고 사는 거죠. 반대로 그 마음에 자녀가 1등인 분은 돈 없어도 괜찮아. 내가 고생하고 내가 화장실 청소하고 내가 좀 밑바닥 살아도 괜찮아. 뭐만 된다면 내 자식이 성공만 한다면, 내 자식이 잘 되기만 한다면 나는 사람들이 날 짓밟고 가고 씹어도 괜찮아.
이런 분은 집을 살 때 뭘 보고 살까요? 학군을 보고 살죠. 우리 아이가 잘 배울 수 있는 학군을 바라보죠. 집값이 안 올라가도 괜찮아요. 애가 공부 잘 받을 수 있는 좋은 환경이 있으면 그거로 된 거예요. 믿음이라는 것은 내 마음에서 예수님이 현실감이 되는 겁니다. 예수님으로 기쁘고 예수님으로 만족하면서 하늘 천국의 은혜를 내가 경험하면서 날마다 기쁜 삶, 주님으로 기쁘고 행복한 삶을 살아가는 것이 바로 믿음입니다. 그런데 도금신앙이 있어요. 신앙의 오류가 나타나는 겁니다. 비유적으로 얘기한 거예요. 마음은 금덩어리를 사랑해요. 세상 것을 사랑하는 거예요. 세상의 가치를, 세상 사람들이 좋아하는 것들을 내 마음은 사랑합니다. 그러면서 무슨 일을 하냐면은 거기에다가 하나님의 이름, 예수님의 이름으로 도금하는 거예요. 마음으로 내가 원하는 소원이 있습니다. 그 소원을 이루기 위해서 예수님의 이름을 부르는 거예요. 이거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도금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얘기하느냐? 그렇게 해서 얻게 되는 것을 되면 뭐라고 하냐면 그걸 하나님의 은혜다. 하나님의 복을 주셔서 그렇게 됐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이러한 도금신앙이 되면은 신앙의 왜곡이 생깁니다. 그건 뭐냐면 이상하죠? 내가 예수님 믿고 신앙 생활을 하는데도 공허해. 마음에 공허함이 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우리의 삶이요, 예수님을 채워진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어떠한 도금신앙이 되면 어떤 오류가 생기냐면은 내가 돈을 많이 벌고 싶은 게 내 마음의 소원인 거예요. 그래서 돈을 많이 벌다 보니까 뭐예요? 거짓말도 하고 불법을 저지르고 사기를 쳐서 돈을 많이 벌었어요. 그리고 뭐라고 얘기해요? 하나님이 주셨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남 사기쳐가지고 돈을 벌었는데, 남 사기쳐 돈 벌고 불법을 저질러서 돈을 벌었는데 뭐라고 얘기하냐면 이거 하나님의 은혜고 하나님이 주셨고 하나님의 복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이 사기꾼입니까? 오늘 같이 말씀 한번 봅니다. 내가 만일 부정한 저울을 썼거나 주머니에 거짓 저울추를 두었으면 깨끗하겠느냐? 오직 정의를 물같이 공의를 마르지 않는 강같이 흐르게 할지어다. 거짓 저울로 해가지고, 제가 예전에 한번 말씀드렸는데 어느 집사님 간증인데 이분이 정육점을 했어요. 고기를 달잖아요. 이분에게 좋은 기술이 하나 있었습니다. 그건 뭐냐면 저울에 고기를 달면서 뒤에서 손 안 보이게 손가락에 누르는 거예요.
그거 눌러봤자 얼마나 더 올라가겠어요. 뭐 100g? 그 돈 몇 푼 되겠어요. 근데 그렇게 해가지고서는 더 받는 거예요. 근데 그분이 나중에 회개하고 나서 간증이, 근데 그렇게 해서 돈을 더 벌긴 했지만 마음의 기쁨은 없었다 하더라고요. 근데 그분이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고 회개하고 나서부터는 저울에 고기를 달 때 어떻게 달았냐? 고기를 얹어놓고 뒷짐을 지는 거예요. 그리고서는 고기를 팔았는데 수익은 줄었지만 마음의 평안과 기쁨이 오더라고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여러분, 부자 되는 것보다는 바르게 사는 것이고 풍요로움보다는 평등한 세상을 원하십니다. 내가 불법을 저질러서 부자가 되면 그 부자 된 것을 하나님이 기뻐하시겠습니까? 마귀가 기뻐하시겠습니까? 여러분, 내가 불법을 저지르고 나서 벌법을 저질러서 남 등쳐먹고 사기쳐가지고 부자 된 부자와 가난하지만 내가 믿음의 길을 가면서 가난하게 가난하게 살아가는 가난한 믿음의 성도와 하나님 보시기에 누가 더 예뻐하실 것 같아요? 믿음의 기준은 부유함이 아닙니다. 우리의 이 땅에서 여러분 영원히 사는 게 아닙니다. 제가 이번에 미국 연수 갔다 왔는데 제가 나눌 얘기들도 많고 은혜 받은 것도 많고 그런데 거기 미국 한인교회 가서 주일 예배를 드렸어요. 사우스베이 초대교회라고 하는 교회인데 그 목사님이 테니스 선수처럼 건강했대요. 나이는 연세는 있으셔. 은퇴가 2년 남으셨는데 근데요, 몇 달, 한두 달 전에 그 뭐죠? 미끄러져 넘어져서 머리를 다쳐가지고 이게 이러고 몸이 불편하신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교인 우리 온 목회자들, ILP에서 목회자들을 섬기는데 간증을 하면서. 근데 그 교회는 독특한 게 여러분 앞으로 20년 뒤 한국교회 모습일 수도 있어요. 거기는요 95%가 80세 이상입니다. 95%가 80세 이상이에요. 그리고 90세 이상이 50%가 넘습니다. 예배를 드리는데요, 뒤에 90세 넘으신 장로님이 쓰러지셨어요. 예배 중에.
막 그냥 앰뷸런스가 <laughs> 와가지고 모시고 갔는데 다행히 사셨는데, 인생이 여러분 이 땅 영원히 사는 거 아니에요. 우리에게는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건강할 때 주님 앞에 온전한 믿음의 삶을 살아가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오류가 범하는 게 도금신앙이 돼서 내 마음은 세상 것 금덩어리 좋아하면서 겉으로만 예수님의 이름으로 그냥 발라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믿음 있는 것처럼 보이는 거예요. 마음은 다른 것을 사랑하면서 말과 행동으로만 주님 찬양합니다, 할렐루야 이렇게 하다 보면 신앙의 왜곡이 생긴다. 신앙의 공허함이 오고 하나님 기뻐하시는 신앙 되지 않습니다. 오늘 우리는 여러분들의 신앙이 믿음의 정금과 같은 신앙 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의 배경은 예수님께서 성전을 정화하시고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이 예수님을 공격하는 모습입니다. 예수님께서 성전을 정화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시고 그리고 병자들을 고쳐주시는데 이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이 와서 예수님 앞에 따지는 거예요. 공격하는 거예요. 무슨 권위로 하냐 네가 지금. 우리 같이 말씀 봅니다. 예수께서 성전에 들어가 가르치실새 대제사장들과 백성의 장로들이 나와 이르되 네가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느냐, 또 누가 이 권위를 주었느냐. 예수님 앞에 무슨 권위로 이 일을 하느냐 하면서 예수님을 책 잡을 일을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신성모독으로 죄를 덮으셔서 제거하려고 하는 거예요. 아니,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인데 대제사장들과 백성의 장로들은 예수님이 누구인지를 모르는 거예요. 아이러니하지 않습니까? 신앙의 지도자들, 믿음의 지도자들이 하나님의 아들을 알아보지를 못하는 거예요. 왜 그럴까? 그들의 신앙이 도금신앙 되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마음으로는 세상 권력과 세상 인기와 명예와 부를 좋아하면서 말로는 뭐 하나님 없으면 못 사는 것 같이 얘기하는 그러한 위선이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하게 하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지혜는 뭐냐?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직설적으로 대항하시는 것이 아니라 둘러서 이렇게 깨닫게끔 말씀을 하십니다. 세례 요한의 이야기를 하시죠. 우리 같이 봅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나도 한 말을 너희에게 물으리니 너희가 대답하면 나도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는지 이르리라. 요한의 세례가 어디로부터 왔느냐? 하늘로부터냐? 사람으로부터냐? 세례 요한이 세례를 주는데 이 세례 요한이 세례를 주는 권위가 하나님 하늘로부터 왔느냐, 아니면 이 땅 사람들로부터 왔느냐? 하늘로부터 왔다라고 하면 그는 선지자, 참선지자입니다.
그러나 땅으로서 사람들로부터 왔다고 하면 그는 거짓 선지자입니다. 그런데 왜 예수님께서 이러한 말씀을 하셨냐 하면 세례 요한과 예수님의 초기 사역에서의 말씀의 내용이 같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우리 같이 봅니다. 그때 세례 요한이 이르러 유대 광야에서 전파하여 말하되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하였으니. 예수님 말씀입니다. 그 다음 시작. 이때부터 예수께서 이르시되 전파하여 이르시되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하신. 세례 요한의 메시지와 예수님의 공생애 메시지가 동일합니다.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다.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다라는 말씀은 이제는 도금신앙 되지 말고 정금신앙 되라. 마음에 주님을 품고 믿음의 길을 가라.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둘러서 세례 요한의 얘기를 빗대어 말씀하신 거예요. 근데 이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이 그래도 깨닫지 못하는 거예요. 어리석어서. 같이 말씀 봅니다. 만일 사람으로부터라며 모든 사람이 요한을 선지자로 여기니 백성이 무섭다 하여 예수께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가 알지 못하노라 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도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는지 너희에게 이르지 아니하리라. 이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은 누구 눈치 봐요? 백성들 눈치 보는 거예요. 하나님 눈치 보는 게 아니라 백성들 눈치 보는 인기를 관리해야 되잖아. 인기. 왜요? 마음이 세상에 붙어 있으니까. 그런 모습을 보면서 예수님께서 내가 너희들이 대답을 하지 않으면 나도 대답하지 않겠다. 왜요? 이거는 대답할 가치가 없는 거예요. 왜? 당연한 일인데. 믿음만 온전히 서면 당연히 알 수 있는 일인데 믿음이 엉뚱한 데 가 있으니까 잘못된 왜곡된 신앙을 가지니까 아무리 이야기를 해도요 이해를 못하는 거예요. 아무리 말해도 이해를 못하는데 무슨 속이의 경일기를 하겠습니까? 예수님께서 말씀을 닫으신 거죠. 여러분, 오늘 우리의 삶이 주님의 은혜 안에서 도금신앙이 아니라 정금신앙 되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물론 우리가 신앙생활하는 것은 잘 되기 위해서 하는 거죠. 그죠? 여러분들, 저는요 소망이 뭐냐면 우리 교회 교우들은 다 부자 되기를 축복합니다. 왜 기운이 이렇게 없어요? 네. 다시 한번, 아니 여러분들이 부자가 돼야 교회도 부흥되는 거예요. 바라긴 여러분들이 가정에 곳간이 차고도 넘치기를 축복합니다. 얼마나 차고도 넘쳐야 돼요? 누르고 흔들어 넘치도록. 할렐루야. 여러분들의 자녀가 잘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여러분들의 꿈꾸는 소원이 반드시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되기 위한 비결이 뭐냐?
정금신앙이 돼야 돼요. 내 마음에 예수님으로 가득 차서 주님으로 기쁘고 행복하면 나머지 것들은요, 주님이 다 이루어 주십니다. 그래서 하나 예수님의 은혜 안에서 우리의 내 삶을 이루어지는 것들이 주의 기적을 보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정금신앙을 가질 수 있느냐? 내가 마음에 가지고 있는 이 금덩어리를요, 내가 가지고 있는 이 소원을요, 주님의 십자가 앞에 내려놓는 거예요. 그걸 주님 앞에 맡기세요. 맡기고 나는 주님으로 기뻐하면서 주님으로 만족하면서 하박국 예언자와 같이 없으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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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을지라도 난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리. 주님으로 기뻐하며 살아가게 되면요, 내가 주님을 위해 내려놓은 것 주님이 반드시 채워주십니다. 그 믿음의 은혜가 오늘 우리 가운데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데 그러지 않고 예수님을 도금 색칠해버리는 거예요. 내 마음은 다른 것을 품고 있으면 어떠한 일이 생기느냐? 결국에는요, 예수님을 배신하게 됩니다. 열왕기상 12장을 보면 어떠한 일이 있냐면 다윗에게 따르던 두 용사의 부류가 나옵니다. 한 부류는 언제 다윗을 따르게 됐냐면은 다윗이 사울왕을 피해서 도망자의 삶을 살아갈 때 시글락이라는 곳에서 도망자 피신하고 있을 때 다윗을 보고 모인 용사들이 있어요. 그들은요, 도망자 아무것도 없는 다윗, 그냥 다윗만 보고 모인 거예요. 또 한 부류가 있습니다. 그는 나중에 다윗이 이스라엘의 왕이 되어서 아직 헤브론의 수도를 두고 왕이 되었을 때, 예루살렘으로 수도를 옮기기 전에 그때 다윗이 왕이 되었을 초창기 때 왕이 된 다윗을 보고 모인 용사들입니다. 시간이 좀 지나니까 어떠한 일이 생겼느냐? 왕이 된 다윗을 보고 모인 사람들이 가만히 보니까 다윗이 본인들이 원하는 대로 나라를 운영하지 않거든요. 그러니까요, 뛰쳐나와서 나라를 세우려고 합니다. 그러나 다윗만을 보고 따랐던 용사들은요, 끝까지 다윗과 같이 가는 거예요. 내가 예수님만으로 기쁘고 예수님만으로 만족하고 믿음의 길을 가는 자들은요, 끝까지 갑니다. 그러나 내 안에 금덩어리를 바라보면서 그 위에 예수님의 이름을 도색하며 살아가는 신앙은 결국 배신하게 되는 거예요. 대표적인 인물이 누구예요? 가룟 유다죠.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얼마에 팔았어요? 은 30냥. 여러분, 은 30냥이요, 큰 돈이 아니에요.
모세의 오경의 율법을 보면요, 은 30냥은 어떠한 돈이냐? 모세 시대 때, 예수님 시대 때도 아니에요. 모세 시대 때 황소가, 내가 몰고 다니는 황소, 우리 집 가축 황소가 뛰쳐나가서 어떻게 하다가 옆집 머슴을 들이받아서 머슴이 죽었어. 노예가. 그 죽은 노예의 값으로 보상해줘야 될 돈이 은 30냥인 거예요. 그러니까 가룟 유다는 예수님을 죽은 노예 값으로 팔아버린 거예요. 하찮게, 가치 없게. 왜 예수님을 팔 거면 좀 비싸게 팔지. 왜 죽은 노예 값에 하찮은 돈에 팔아버립니까? 예수님에게 배신을 때리는 거죠. 예수님 믿을 가치를 없게 된 거예요. 왜요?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따를 때는 기대하는 것이 있었어요. 뭐예요? 예수님이 왕이 되면 나 한 자리 해야지. 그 한 자리 될 거 바라보고 사는 거예요. 예수님이 왕이 되실 그 모습을 바라보고 살아가는 거예요. 어? 근데 예수님이 가시는 모습이 왕의 모습이 아니라 이거는 죽으러 가는 거예요. 십자가의 길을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생각이 들어요? 이거 내가 생각했던 예수님이 아니네? 그런 마음이 드는 순간 어떻게 돼요? 배신하고 마는 거예요. 이해관계를 따져서 신앙생활을 하게 되면요, 나중에는요 배신하게 되는 거예요. 재미난 에피소드인데, 저희 교회 개척을 하고 저희 교회 초창기 때 어느 전도사님이라는 분이 우리 교회를 다니셔서 전도를 엄청 전도왕이라고, 자칭 전도왕이라고 막 자랑하던 여자 전도사님이 있었습니다. 나이는 많죠. 근데 이분은 전국에 안 다닌 교회가 없고 유명한 분이었어요. 근데 우리 교회도 역시나 좀 신앙생활 같이 하시다가 이제 안 맞으셔서 교회를 나가셨어요. 나가셨다가 나중에 강원도 강릉인가 어디로 이사를 가셨어요. 그러고 나서 이제 잊어버렸죠. 근데 나중에 이제 그분의 근황을 어떻게 들었어요. 이제 우리 권사님한테 얘기를 들었는데 그러는 거예요. 목사님, 목사님 왜요? 아, 그 전도사님 있죠? 네. 그 전도사님 불자가 됐대요. 그러는 거예요. 아니, 전도사니까 권사하고 전도사님까지 있는데 불자가 됐대요. 그래가지고 불자가 돼가지고 재미난 얘기가 뭐냐면은 불자가 돼갖고 불초 앞에서 뭐예요? 절하잖아요. 절하면서 또 이렇게 얘기하면서 절한대요. 아이고 하나님 용서해 주세요 하면서 절하더래요. 왜 그러한 신앙의 아이러니한 오류가 나타나는가? 내 마음에 주님이 1등 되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주님이 내 삶의 현실감이 되지 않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그러면서 그 위에다가 믿음 있는 척 말로 행동으로 그냥 할렐루야 주님 복입니다 은혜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런 오류가 생기는 거예요.
바라기는 오늘 우리의 믿음의 은혜 안에서 우리는 주님을 배신 때리지 말고 끝까지 믿음의 길 가셔서 천국의 은혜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뭐냐? 내가 가지고 있는 내 마음에 있는 소원, 세상 금덩어리들을 주님 앞에 맡기고 주님으로 기뻐하며 만족하며 살아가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예수님께서 그런 말씀하셨어요. 무슨 말씀하셨냐면은 아버지가 어느 자식이 아들이 떡을 달라고 하는데 돌을 줄 아버지가 어디 있고, 생선을 달라고 하는데 뱀을 줄 아버지가 어디 있느냐. 우리 하나님 선하신 하나님 믿으십시오. 믿고 내 믿음만으로 주님만을 바라보고 나가면 하나님께서 내 모든 것을 책임져 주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들 가지고 있는 소원하는 것들이 있으시죠? 오늘 내려놓으시고 그 마음의 자리에 주님을 모시고 나가면 주님께서 내게 내려놓은 것 주님께서 책임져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옆분 한번 봐보세요. 이분이 도금신앙인지 정금신앙인지 봐보세요. 진짜인지 가짜인지. 저는요, 초등학교 때 궁금했던 게 뭐냐, 소풍을 가면 절에 갔어요. 약산사라고 저희 초등학교 근처에 산에 절이 있어요. 그러니까 절에 가면 불상이 이렇게 있는데 금으로 돼 있잖아요. 저는 궁금했던 게 저게 진짜 금으로 채워졌는지 소금 비고 겉에만 색칠했는지 궁금한 거예요. 예. 우리는 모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아십니다. 계시록에 보면 예수님의 눈을 무슨 눈과 같다고 그랬냐면 불꽃과 같은 눈과 같았어요. 불꽃과 같은 눈으로 내 안을 다 보시는 거예요. 사람은 속일 수 있어요. 사람은요, 위선으로 내가 포장할 수 있어요. 그러나 주님은 속일 수가 없는, 주님 내 중심을 보시는데, 여러분 주님을 믿으십시오. 선하신 주님의 뜻을 믿고 정금과 신앙을 가지고 나가면 하나님께 내 모든 걸 채워주시는 하나님의 선하신 은혜와 기적을 누릴 줄로 믿습니다. 어느 곳에 가든 여러분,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것이 행복합니까? 불편합니까? 예, 때로는 좀 어디 좀 갔다 왔으면 좋겠다 그러지 마시고 늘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신 것이 기쁘고 행복함이 되셔서 우리의 마음이 주님으로 채워져서 하늘의 기적과 하늘의 복을 누리시는 위대한 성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 우리의 모든 일들이 하늘의 복으로 잘 되고 잘 되고 잘 될 줄로 믿습니다.